아니 그게 양말 기능이 안 기능 못하는 것 같아. 그 내가 버린 신발 있지.
응.
거의 그 급으로 못하는 거.
음, 팔천 주고 산 건지. 뭐지? 이거 두 개 쳐박아 놨는데. 진짜 회색 후드 입으니까 얼굴이 팍 잡혔어. 얘는 후드의 끈 자체가 없, 끈도 없잖아.
근데 그 금쪽에 나온 것처럼
현실 고증 아니야.
그, 그 금쪽 그 금쪽에 나온 것처럼 막 달려가잖아 엄마한테.
응.
그렇게 오는 거야. 그 옆에 창문으로. 그래서 그 옆에 창문이 연결된 방문을 닫아가지고 겁나 세게 잡고 있었는데 걔가 물 뜯었어.
그래서? 는 진짜 배우기 쉬울 것 같아.
응. 들었어. 전체 공지 그거 있잖아. 다렉. 다렉 기능 중에 전체 공지. 사용자 유입 더 끌어들려.
재미없.
아, 어, 그 사람들보다 난 소통도 더 많이 했고 공유도 더 많이 했고.
자기가 왜 일 등이 아니냐?
난
홍대 같이 갈 거니까. 언제 가고 싶은지 이야기해줘.
언제 갈래? 소중한 오늘.
김유경입니다.
일, 오늘 일, 일하는 거 못 찍어가지고 퇴근하고 찍습니다.
퇴근하고 찍는데요.
오 회 말.
근데 야채가
응.
넣, 넣고 눈대중으로 대충. 잘하는데.
여러분들 안녕! 여러분 건일이 아시죠? 저 지금 건일이 만나러 가고 있어요.
어.
아니 뭐 입을까? 이거 입을까? 이거 같은 이거. 아니, 나는 그거 아, 눈 와서 출근하기 싫다.
인정.
와, 맨날 그 텐션으로.
여기만 가둬져 있고 싶다.
하, 쉽지 않아. 그래도 쇼박스는 억텐은 아니지 않아? 이렇게 지들끼리 하는 거라서.
오늘의 룩! 오늘의 룩! 머리가 엄청 부스스. 눈 와요, 삼월에.
예약했는지 물어봐야지.
퇴근했어요.
뭐야, 저게?
팔육공팔팔. 아, 진짜 웃기네. 다 지워지니까.
어.
언니 표준으로 해.
아니! 파란 쾌속인데 세 번 헹굼. 그렇지. 이거는 이거 어디서 시켰더라? 그 오아시스 마켓에서. 오늘은 반으로 야채가 숨이 죽을 때까지.
와우. 미쳤다.
뭔 말이야?
그 슬라이스 몰라? 마늘 슬라이스?
알아. 그걸 통으로 먹겠다는 거 아니었어? 안 썰었는데.
음!
미쳤지.
오늘 식당에서 먹은 순대국밥보다 맛있어.
이게 후기에 <clears throat> 파는, 파는 순대볶음보다 맛있어요.
응.
그래서 산 거야. 다시 물어봐. <laughs> 내부 문서는 쫄 필요 없는데 이제 외부 문서는
왜냐면 너무 많거든, 그걸 보내는 사람.
안 들켰으면 됐어. 답, 답 안 왔지?
응.
그럼 됐어.
언니 일 많은 데 가고 싶어?
적당한데.
<laughs> 그래도
필요 없잖아, 팀장님한테.
아, 팀장님 끝났는데도?
다 안 끝나지 않았어?
끝났어, 아예.
그거는 술 때문에 오늘은. 짐이시네.
응. 좀만 참고 더 보면 진짜 재밌대. 엄청 슬픈. 배 아파.
갔다 와.
지금 몇 분이야, 언니?
얼마나 걸리는데?
아니, 나 어제
와!
딱 매콤하면서
너무 맛있어.
응?
뭐야, 봤어?
못 봤어. 왜?
앰뷸런스잖아.
응.
근데 여자가 머리에 뭐 쓰고 있었어.
응?
왜?
수술.
와, 아니다.
어, 미안.
뭔데?
오늘 저녁은 소시지랑 이게 미니 돈가스인데 뿌링클 가루가 수분을 다 머금어 버려가지고 <laughs> 대충 으깨가지고 뿌렸고요. 그리고 만두. 맛있겠다.
지원 씨가 오셔서 미국
그때 우린 진지했지.
했어. 커다란 풍선 타고 우주로 가고 싶었지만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라는 어른들의 큰 소리 들을 생각은 없었지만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는 걸 피부로 느끼게 된 순간 영웅이 될 수 있었던 우린 평범해지기로 했네. 반짝이는 눈을 숨기려 그렇게 애를 써왔나. 튀는 색깔들이 모여 결국엔 검정빛이 되었네. 영웅이 될 수 있었던 우린 평범함에 길들여져 작고 작은 나의 좁은 생각 속에 갇혔네. 그대로 하던 대로 하길 바라는 심심한 공장 틈 속에 난 두 눈이 흐릿해져 갈 때쯤 곰곰이 생각해봤네. 반짝이는 눈을 숨기려 그렇게 애를 써왔나. 튀는 색깔들이 모여 결국엔 검정빛이 되었네.